신규 세 건이 들어왔어요. 세 건.
포장을 완료했어요. 벌써 두 번이나 재구매해주신 고객님 거예요. 감사합니다. 저희 진주 목걸이가 나갔어요. 진주 목걸이는 처음 나가는 건데 잘 나갔으면 좋겠어요. 같은 분이 재구매를 해주셨더라고요. 진주 반지 서비스 만들어 놓은 게 없어서 바로 만들어 줄게요. 어제 두 개나 나가서 오늘 없네요. 기본 반지보다 진주 반지 서비스가 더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냥 팔아야 되나? 오픈 기념 이벤트로 하고 있는 서비스인데 출근 전에 재빠르게 해줍니다.
이번에 사입해온 머리끈인데 곱창 밴드인데 팔지 말지 고민이에요. 뭔가 예쁜데 안 예쁜 그런 느낌? 어떤가요? 예쁜가요? 약간 비비드한 컬러로 가져와 봤는데 곧 봄이잖아요. 봄에 하면 예쁠 것 같아서 가져왔어요. 좀 생각을 조금 더 해보고 넣어둘게요. 이거 자개 집게핀도 있는데 지금 사이트에 올라와 있어요. 좀 생각을 해보기. 그러면 이번에 들어온 아이고, 곱창을 검수해줄 거예요. 가위와 라이터. 검수할 때는 가위와 라이터가 있어야 돼요. 이제 포장을 해줍니다. 이것도 같이 포장해줄게요.
미리 여기다가 재고를 준비해놨어요. 방금 포장한 애들이에요.
택배 뭐, 택배 보낸 거 이거 뭐야? 뭐지? 이게? 영수증? 이거 모아두고 있어요. 뭔가 소소하게 이런 거 모으는 게 좋더라고요. 아직 많이 보낸 게 없어서 많이 없는데 이만큼 될 때까지 해볼게요.